보검 씨 아래도 좀 봐주세요.
보검 씨 볼하트.
감사합니다.
천천히 가세요.
아니 역할이나 너무 찰떡 아니시냐고요.
나오세요, 나오세요. 옆에 조심하시고요.
당신 오늘 꽃가 입었네.
조심하세요. 앞에 보시면서 천천히 갈게요.
조심하시고요. 밀지 마세요. 뒤에 밀지 마세요. 다 넘어지세요.
천천히 갈게요. 죄송합니다.
나와주세요. 죄송합니다.
조금만 벌려주세요.
나오세요. 이제 이쪽에 들어가시면 안 되세요.
네, 여기까지.
보검 씨 네. 양배추 달아요 한 번만 해주시면 돼요?
좌측으로 좌측으로 비싸네요. <laughs> 달아요.
저희 뒷걸음 치지 마시고 천천히 갈 테니까 뒤에 보세요.
파이팅! 파이팅! 감사합니다.
조금 뒤로 갈게요. 너무 앞으로 나오지 마세요. 밀면 안 됩니다. 너무 밀지 마세요.
자, 왼쪽, 왼쪽. 왼쪽으로 갈게요.
왼쪽으로 가야 됩니다. 벽 있습니다. 조심 조심.
인천공항 가이드.
우리가 가이드 이렇게 앞에서 합니다.
혹시 수지 씨랑 칸타빌레 한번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러게요.
뛰지 마세요.
섭외. 한번 즉석에서 이따 섭외 한번 해보세요.
섭외 담당.
이쪽에는 하트.
보검 씨 이쪽도요.
밀지 마세요.
이쪽이요, 이쪽.
왼쪽입니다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바이바이. 나와주세요.
앞에, 앞에, 앞에.
여기 길 막지 마세요. 나오세요.